하늘에 속해 살아도 어느 시대에 사느냐 합니다. 구약 시대냐, 신약 시대냐, 성약 시대냐에 따라 말씀이 다르니 그 행함도 육과 영의 변화됨도 다르다. 밀림 속 미개인들은 아무리 목숨 걸고 수고해도 밀림 속 원시인 삶이다. 발달한 시대의 사람들이 수고하여 얻는 것이 비교할 수 없이 크다. 신앙의 미개인들도 그러하다. 수고하여도 수고의 대가가 다르다. 사망에 속한 자들은 육으로만 보면 별 표가 안 난다. 영으로 봐야 한다. 지금 어느 시대에서 어느 말을 듣고 살고 있느냐. 가치를 알아라.